이공이오 이공이육 LG전자 프로농구 오 라운드 경기 고양 소노와 부산 케이씨씨의 맞대결, 조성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부산 케이씨씨 이 연승 십구 승 십팔 패로 어, 오 위로 올라섰고요. 고양 소노가 십오 승 이십이 패, 어, 케이씨씨와의 격차는 네 경기 차, 두 팀에게 너무나 중요한 경기입니다. 어, 최다 연속 경기 두 자릿수 득점 서른한 경기 이정현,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정현 선수의 지금 두 자리 득점, 이 득점이 굉장하거든요.
이 라운드 이후에 경기당 십 점 이 개를 성공시키면서 열 개 구단 가운데 일 위입니다.
네, 소노하면은 양궁 부대인데 소노의 삼 점이 어느 정도 터져줘야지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날 무려 오십일 득점, 열네 개의 석점을 성공시키면서 케이비엘의 역사를 썼습니다. 역대 케이씨씨 소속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 일, 이, 삼 위는 그동안 외국인 선수였는데 그 위에 허웅의 이름이 올라갔습니다. 조성민 해설위원이 열 개, 그리고 허웅 선수도 열 개를 기록한 적이 있었고 문경은 감독이 열한 개였는데 허웅 선수가 이 기록마저도 깼습니다. 숀롱 선수가 지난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도 더블 더블을 하면서 케이씨씨 역대 어, 열다섯 경기 연속 더블 더블 역대 최초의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고양 소노에서 홀트 아동복지회 홍보대사 윤택 씨를 어, 시투자로 모셨습니다.
슛은 못 넣더라도 지금 호응, 관객 호응은 굉장히 좋아요.
음. 네, 어. 아, 좀 짧았나요? 어. 넘버원 포인트 가드 국가대표 이정현부터 시작됩니다. 김진유와 케빈 캔바오, 네이던 나이트, 강지훈이 함께 뜁니다. 역시나 넘버원 포인트 가드 허훈부터 시작이 됩니다. 허훈과 송교창, 장재석, 숀롱 선수가 먼저 코트를 밟습니다. 자, 숀롱과 나이트의 점볼로 두 팀의 다섯 번째 맞대결 출발합니다. 자, 강지훈의 hand-off, 김진유. Shot clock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 초 남았습니다. 먼 거리 석점 김진유.
네, 이거는 이 김진우 선수의 딥 쓰리가
자, shot clock이 사 점 육 초 남겨져 있고요. 허웅입니다. 오늘 경기 첫야투 석점! 오늘도 오늘도 식지 않은 허웅입니다. 소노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나이트가 올라오고요. 스크린 걸어줍니다. 캔바오 석점 들어갑니다. 김진유에게 다시 이정현, 그 앞에 허훈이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강지훈 있는데요. 직접 던집니다. 이정현! 자, 소노가 조금씩 간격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김진유 밀고 들어갑니다. 외곽에 이정현 던집니다. 석점! 두 개째 이정현.
어, 이정현이 지금은 슈터던 움직임.
석점 두 개 팔 득점 이정현입니다. 허웅 스크린 받았어요. 그리고 올라갑니다. 석점! 오늘도 명불 허웅입니다. 코너 강지훈 짧았습니다. 리바운드는 김진유. top에서 나이트 강합니다. 다시 캔바오, 이번엔 이정현 석점!
이 선수가 국가대표 가드 이정현입니다.
네, 이정현 지금 흐름을 탔어, 탔고 지금 삼 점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오늘 이 쿼터부터 김진유가 많은 hustle play를 만들어냅니다. 이정현 벗겨냈어요. 뒤로 짧게 나이트 and one!
지금 이정현 일 쿼터 초반부터 굉장히 스피드를 내면서 또
코너에서 허훈 one dribble 이후에 빼줍니다. 윤기찬이 쏩니다.
아!
적중! 자, 분위기를 바꿔주는 윤기찬입니다. 허훈 top에서 석점. 짧아요. 캔바오가 첫 패스를 빠르게 빼줍니다. 이기디우스의 스크린 석점. 이정현! 이정현의 일 쿼터에 대폭발합니다. 자, 김동현이 오른쪽 코너로 빠져줍니다. 송교창이 안쪽으로 드라이빙 시도. 자, 허훈. 오! And one! 멋진 스핀을 보여줍니다.
자, 허훈도 몸싸움을 피하지 않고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
그럼요. top에서 이정현에게 이번에 스크린 걸어줍니다. 손지 션로 앞쪽에 허웅 그리고 송교창 두 명 있습니다만 오른쪽 허웅 선택. 날리고 안쪽 들어갑니다. 정면에서 골밑 션로 나바로의 굿패스입니다.
아, 정말 센스 있는 패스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예. 송교창 쪽 하지만 임동섭이 끌어냅니다. 앞쪽에 캔바오 달리고 왼쪽에는 이재도 있습니다. 케빈 캔바오! In your face!
아, 지금 임동섭이 이렇게 빨리 뛰는지 몰랐습니다.
와.
아우.
<laughs> 와, 소노 오늘 템포 진짜 빠르네요. 자, 최진광의 템포 푸시, 숀롱이 올라옵니다. 숀롱 밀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block shot! 나이트! 자, 그리고 이재도 가요. 뱅크 shot 놓치지 않습니다.
네! 아, 이재도의 장점은 저렇게 속공 상황에서 미들 점퍼가 정확한 선수거든요.
예. 김진유가 딱 붙어 있습니다. 송교창 쪽, 하지만 패스를 받지 못합니다. 속공 기회, 나이트, 나이트, Euro step, two 덩크! 야, 나이트의 유로 스텝에 이은 two-hand 덩크.
확실히 소노도 페이스를 올리니까
올해도 평균 다섯 개 정도의 자유투를 경기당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숀롱이 빼줍니다. 윤기찬 열렸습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숀롱이
화력 싸움에서 지금 소노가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허훈, 김진유가 놔주지 않습니다. 허훈, 아, 허훈!
요!
And one!
야, 지금 현 시대 최고의 scorer입니다.
아, 십육 득점째입니다. 허웅.
이 떨어져서 또 컨디션이 안 좋을 뻔만 한데 오늘도 좋은 컨디션을 보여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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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코너에서 강지훈입니다.
강지훈이 국가대표에 뽑힌 이유는 바운드 패스가 들어갔어요.
네. 아, 시간 충분하고요. 스틸 성공. 허훈이 시간을 봤어요. 그리고 석점! 적중!
와, 스타는 스타입니다.
와, 스틸하면서 허훈이 시간을 봤어요. 네.
그렇죠.
이제 삼 쿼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씨 공으로 시작됩니다. 자, 송교창이 놔주지 않습니다. 반대편 이정현 한 번 더 나이트 스크린. 두 명을 벗겨내고 pump fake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네, 이정현이 저 shot fake가
송교창 캔바와 매치업. 허웅이 스크린 걸어줍니다. 스위치했고요. 빙글 돌았습니다. 두 명 벗겨내면서 뒤로 짧게 장재석.
송교창의 어시스트가 좋았고,
나이트와 two man game 찍고 들어갑니다. 이정현 골밑 득점.
네! 와,
나이트 스크린 이정현 쪽 공을 끌어냈습니다. 허훈 오른쪽에 송교창, 뒤쪽에 나바로와 숀롱도 트레일러 따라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와우!
허훈의 석점포. 캔바오 나이트와 two man game 또다시 공을 놓쳐요. 역전 기회 허훈 레이업 득점. 이제 리드는 케이씨씨가 가져갑니다. 이 장면이군요.
네, 지금 형을 한번 쳐다보고 그제 많이 넣었잖아 하고 본인이 해결을 합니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안쪽으로 슬립으로 빠져주는 이기리우스.
와우!
하지만 이 공을 이 공을 숀롱이 낚아챕니다. 허훈이 뿌려줍니다. 송교창이 날아오릅니다.
야! 빨라요, 송교창.
네, 코너에서 조은후 안쪽 드라이브 더블 클러치 putback 안 들어갔습니다.
아,
다시 템포 푸시 왼쪽 오른쪽 왼쪽에 허훈 베이스라인 돌파 바운스 패스 허훈 돌아 나옵니다. 숀롱 골밑 득점.
네! 와.
아, 그리고 또 송교창의 패스였습니다. 자, 캔바오 밀렸어요. 아, 삼 쿼터 소노가 턴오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허훈 그대로 던집니다. 석점 허훈.
자,
자, 이정현 허훈이 압박해줍니다. 자, 조금 긴데요. 지금도 걸립니다.
투프레셔!
턴오버 앞쪽에 허훈 뒤로 양보 에르난데스 속공을 덩크로 마무리합니다.
예! 아, 이번에는 에르난데스가 강력하게 달라고 했어요.
네, 수비 바꿨습니다. 그 앞에 강지훈 안쪽도 미스매치 나바로 도움 갑니다. 걸렸어요. 수비 성공. 자, 이기리우스 이정현에게 뒤로 짧게 백해.
아,
자, 소노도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속공 득점을 완성합니다.
네, 좋은 수비에 이은 또 outnumber 처리를 이정현이 잘 성공시켰네요.
자, 높은 위치에서 강지훈 스크린. 이정현 pump fake 몸을 대면서 and one!
와우!
다시 이정현이 불씨를 살립니다.
네, 이정현이 또 위기에서 나타나서
팔 득점째 강지훈.
허훈의 스크린.
네, 몸싸움 과정에서 오펜스 파울이 나왔거든요.
음, 다가오는 나이트. 스크린 걸렸습니다. 이정현 돌파. Block shot 숀롱 나이트 two-hand 덩크.
아, 이정현의 저돌적인 림 어택이 나이트의 덩크를 만들어냅니다.
허훈과 숀롱의 two-man game 요리조리 스크린 탑니다. 송교창 코너 쪽 빼주고요. 자, 허훈 선수와 동선이 겹쳤습니다. 아, 쓰러져 있던 송교창 선수를 피하느라 제대로 연결할 수 없었습니다. 나바로 파울. 자, 나바로 파울. 자유투 네 개 다 성공시키고 있고요. 다섯 개째도 적중시킵니다. 이정현. 자, 이기디우스가 다가오는데요. 이번엔 스크린 거저.
아, 하.
허훈이! 허훈이 다섯 번째 반칙을 범합니다. 스크린 받고 안쪽 다시 돌아 나옵니다. 이기디우스의 스크린 다이브, 공을 한 번에 잡지 못했어요.
네?
하지만 문제 없습니다. 장재석 스크린, 허웅 돌파, 공을 놓쳐요. 턴오버, 캔바오 뜁니다. 공을 놓쳤습니다. 안 들어갔어요. Putback 실패.
자, 앞에 비었는데요.
자, 숀롱에게 줍니다. 숀롱의 베이스라인 돌파, 더블 클러치 실패.
오! 지금 이디, 이기디우스 신발이 벗겨졌어요.
어, 그런데 이기디우스 그냥 뜁니다. 경기가 안 끊기다 보니까 예, 그, 예, 예, 예.
경기 중이라 네, 끊어줄 수가 없어요.
송교창 two-man game 석점 득점! 이 경기의 균형을 송교창이 맞춥니다.
그렇죠. 지금 송교창이 풀어줘야 돼요. 지금 허훈이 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아, 이기디우스가 신발이 벗겨졌는데 그냥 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정현 요리조리 스크린 탑니다. Two-man game 나이트! 다시 한번 루즈 볼 숀롱 가져옵니다.
어, 장재석의 상당한 block이 있었고요.
자, 그런데 지금 장재석이 못 일어나고 있거든요. 심판 잠시 경기를 중단시킵니다. 자, 강지훈 밀고 들어갑니다. 코너에서 이재도 석점 짧아요. 리바운드 쳐낸 공 다시 이정현에게. 자, 골 밑에 나이트! Two-hand 덩크!
자, 오늘은 리바운드 싸움이 사 쿼터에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다시 송교창. 송교창의 돌파 숀롱에게 줍니다. 몸으로 밀고 올라갑니다. 숀롱 마무리.
그렇죠. 지금 션롱이 좋은 마무리를 보여줬고
자, 이정현은 이제 허웅이 막습니다. 자, 이정현 안쪽 나이트! Two-hand 덩크! 지금도 다이브하던 나이트에게 잘 어, 입맛에 맞는 패스를 건네줍니다. 안쪽 턴오버. 최진광이 머리를 감쌉니다.
좀 무리한 공격 시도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템바오 열렸어요. 석점! Big shot 템바오!
지금 스크린 과정에서 송교창이 넘어졌고, 네, 그 넘어진 틈을 타 켄바오가 정확하게 삼 점을 성공시키네요.
네.
저는 이정현 선수 와이드 오픈 찬스 났을 때 무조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최진광 들어가지 않아요. 나이트 리바운드.
오! 나이트 파울이에요.
나이트의 파울, 나이트의 파울, 나이트도 오반칙 퇴장을 당합니다.
아, 밀었어요. 네. 임재석 선수가 지금 통증을 호소하면서 지금 들어갔거든요.
네. 계속 그 부위가 좀 안 좋은 것 같죠. 확률상으로는 나바로가 조금 더 좋은데요. 육십칠 점 사 퍼센트. 일 구 성공. 이 구는 돌아 나와요. 다시 한번 리스크린 안쪽에 다이브 이기디우스 빼줍니다. 이재도 오픈 삼 점 이재도. 자, 강지훈과 two-man game을 선택했네요. 스크린 걸어주고 크로스오버 캔바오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이기디우스.
이기디우스!
아, 그리고 나바로의 파울, 나바로의 파울.
이야.
자유투 두 개가 이정현에게 주어집니다.
아.
아, 여기서 이정현에게 파울을 하고 말았습니다.
네. 이정현 선수 굉장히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네요.
두 개 모두 성공. 자, 허웅이 움직입니다. 숀롱의 스크린, 숀롱이네요.
숀롱 비었어요. 그렇죠.
날리고 라인을 밟았습니다. 실패. 자, 이렇게 되면 케이씨씨가 이 경기를 뒤집을 가능성은 사라졌습니다. 고양 소노가 최근 뜨거웠던 케이씨씨를 잠재우면서 육 강에 대한 불씨를 계속 이어나갑니다.
네, 고양 소노가 경기 초반부터 우스운기를 뺀 집중력을 보여줬고요.
네,
또 케이씨씨는 사 쿼터에 허훈의 오반칙이 뼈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